안녕하십니까. 이 시간에는 무진일주 남자의 사명을 사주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 사주에 첫째 아들과 둘째 아들의 사주를 같이 보고 있는데, 첫째 아들은 다른 경신일간에 올려놓았으니까 보시기 바랍니다. 우선 전체적으로 한 가지 설명을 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이분은 무진일간이라는 것은 나 자신이 토입니다. 토의 기운을 가진 입장에서 목의 기운을 만나면 그것은 관성이 되는 것입니다. 관성은 편관과 정관이 있는데, 남자에게는 아버지나 직업이 될 것이고 또 아들이 될 것입니다. 남자에게 관성이 없으면 버릇이 없고 또 어른을 모실 줄 모르는 그런 어떤 성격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직업을 가지기에 그렇게 좋지 않은, 남의 밑에는 들어가서 일을 하기 어려운 그런 것을 가지기 때문에 남자로서 꼭 필요한 것이 바로 관성일 것입니다. 그 다음에 또 필요한 것은 돈일 것입니다. 그 돈이 뭐냐면 이 토의 기운에서 돈은 수의 기운이 될 것입니다. 아무리 다른 것이 다 갖추었다 해도 경제적으로 잘 풀리지 않으면 여러 가지 힘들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그리고 남자 입장에서 수는 또 처가 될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토의 입장에서 화의 기운은 바로 편인, 정인이라는 인수가 될 것입니다. 신약할 때는 이 인수운이 아주 필요합니다. 사람이 살아가면서 곤궁하고 힘든 생활을 하는 사람은 대부분 이 인수가 부족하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이 사주는 인수가 편인으로 큰 힘이 들어있긴 하지만 조상궁에 들어있기 때문에 가면 갈수록 점점점 그 힘이 약해지기 때문에 끝까지 그 힘을 보태줄 수 있는 그런 것이 필요합니다. 그러지 않으면 신약한 사주에 이 편인의 운이 다 떨어지고 나면 힘들어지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식상운으로서 또 자식이 될 것입니다. 자식을 식상이라는 것은 식신상관을 합쳐서 식상이라고 하는데 이 자식의 운이 이분에게는 아주 필요합니다. 왜냐하면 편관이 두 개가 들어있기 때문에 편관에는 반드시 편관을 칠살이라 하기 때문에 그것을 풀기 위해서는 자식이 필요한 것입니다. 그런데 그 식신이 이분은 조상궁과 또 월주에 들어있기 때문에 처음에는 문제가 되지 않지만 마지막에는 끝까지 가봐야 되기 때문에 마지막 부분에 가서는 그 식상이 부족해가지고 따르는 사람이 부족함으로써 문제가 생길 수도 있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그리 염려를 안 하셔도 될 것입니다. 왜냐하면 대운을 보면 대운의 흐름에 20년 정도 임오 대운과 계미 대운에 있을 때만 그것이 좀 부족할 뿐입니다. 그래서 너무 큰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이분의 사주를 전체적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첫째 아들의 사주를 보니까 형충파해가 많이, 해가 뭐 형충이 파는 없지만 형충이 많이 들어있어 가지고 아주 읍상대처를 뭐 해야 된다고 했지만 이 둘째 아들은 무기일주에만 있는 특별한 격이 있습니다. 무기일주에만 있는, 무기일주에 있는 사람이 다 해당하는 것이 아니고 무기일주에 있는 사람 중에서 두 가지가 들어있는 사람을 특별히 보는 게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수의 기운과 또 목의 기운을 보는 것입니다. 수의 기운과 목의 기운을 보는 것은 그 사주에 이분이 뭐 때문에 지금 이 세상에 태어났는가 하는 걸 보기 위해서입니다. 다른 모든 사람들과 달리 이 사람은 전생이 땅에 있지 않고 하늘에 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하늘에서 특별한 임무를 띠고 이 땅에 내려온 것입니다. 그래서 수많은 사람들을 구제해야 되기 때문에 특별한 사명을 띠고 태어났다는 그 반면에 이분에게는 많은 시련과 고통을 하늘이 먼저 주게 됩니다.
다른 사람의 고통을 공감하기 위해서는 그것을 내가 먼저 경험해 봐야 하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하늘에서 내려왔기 때문에 사람의 여러 가지 겪는 어려움이나 이런 걸 잘 모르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연습을 먼저 시키는 것입니다. 그래서 첫째 아들은 형충이 많이 들은 반면에 둘째 아들은 합이 많이 들었습니다. 삼합이 들어있고 또 방합도 들어있고, 그래서 이 무진일간에서 무토와 기토 중에 있는 구진득위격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구진은 황룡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 황룡이 득위라, 그러니까 좋은 환경을 만난 것입니다. 우리가 하동에 가보면, 하동의 청학동에 가보면 거기 청학 그 안에 보면 들어가 본 적이 있는지 모르겠는데 거기 보면 사신이 나옵니다. 사신이라는 것은 원래 호랑이와 용과 현무 이런 사방을 지키는 사신이 있는데, 주작과 현무, 용과 호랑이 이 네 가지를 거느릴 수 있는 그것이 바로 황룡입니다. 중간에 있는데 정중앙에서 그 네 가지를 거느리게 되면 그 힘이 막강한 것입니다. 일찍이 구진득위격에 올랐던 사람 중에 나라를 다스리지 않는 사람이 없을 정도로 아주 강력한 운을 갖고 있는 사람입니다. 그것을 일러 구진득위격으로 부르는 것입니다. 구진득위격은 대부분 신약합니다. 구진득위격 사신을 거느리기 위해서는 그 힘을 분산시키기 위해서는 자기 자신의 힘이 드러나지 않는 것입니다. 그래서 본인이 뭔지를 모릅니다. 본인의 힘이 얼마나 센지도 모르고 그저 다른 사람보다 오히려 어려운 삶을 살게 됩니다. 그래서 많은 시련을 겪게 되는 것입니다. 그것을 구진득위격이 되는 이유가 뭐냐면 신자진 합수국이 들어와야 됩니다. 사주에 신자진 다 들어있는 경우는 참으로 드문 경우인데, 이분이 바로 신자진 삼합이 연주와 시주와 일주에 신자진 삼합이 들어있는 것입니다. 이 삼합이 들은 사람은 대단한 사주죠. 그런 사주는 천에 한 명 나올까 말까 한데, 이분은 또 방합이 들어있습니다. 인묘진 방합에 이 인묘진 방합은 관입니다. 아까 신자진 합수국음 재가 되고 재는 재물을 뜻하고, 그래서 신자진 합수만 들어도 재벌이 되는데 이분은 방합이 관이 들어와 있기 때문에 재, 관 둘 다 거느린 문물을 갖춘 그런 어마무시한 그런 사주를 갖고 태어난 것입니다. 원래 하늘에서 재무부 장관 정도 지내던 사람이 땅에 내려와서 고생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근데 이런 사주를 한 집에, 한 집안에 둔다는 것은 그 주위의 사람들의 많은 고통이 따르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많은 주위의 사람들이 이 사람을 특별히 보호해 줘야 됩니다. 보기에는 아주 신약하기 때문에 아주 약해 보이지만 그 힘이 어마어마한 힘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 힘이 태풍의 눈처럼 조용하게 아주 고요하지만 그 주위의 태풍은 어마어마한 힘을 발휘하는 것입니다. 이분은 만인지상에 오를 사람이기 때문에 또 그 혜택을 수많은 사람들이 혜택을 입게 되기 때문에 그 가족들이 힘을 합쳐서 이분을 보호해주고 원하는 것이 있으면 뭐든 다 지지해주고 지원해주고 달라는 대로 다 갖춰줘야 됩니다. 본인은, 이 사람은 본인을 위해서 태어난 것이 아니기 때문에 본인을 위해서 뭘 할 줄 모릅니다. 그래서 옆에서 뭘 해주지 않으면 아무것도 잘 할 줄 모르는 속수무책인처럼 보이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늘은 항상 공평무사하기 때문에 특별한 사명을, 특별한 재주와 특별한 운을 가지고 내려오는 사람에게는 오히려 그 반대급부로서 더 고통스러운 삶을 살게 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다 앞서 이야기한 대로 다른 사람의 어려움을 공감할 수 있어야 다른 사람을 구제할 수 있기 때문에 초반에 남달리 많은 고통과 어려움을 다 겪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어려움을 겪을 때 이 사람을 무시하고 잘못 보게 되면 오히려 일을 그르치는 것입니다. 끝까지 기다리라. 이 사람의 능력을 그 발휘하는 것을 부모가 보지 못하고 사실은 돌아가시게 되면 한이 될 것입니다. 그러니까 겉으로 보지 말고 그 속에 그 깊이를 보시고 그 내공이 쌓일 때까지는 그저 지켜만 보고 서두르지 말고 너무 조급하게 생각하지 말고 하늘의 그 운이 나의 어깨에 주어질 때까지는, 그 하늘의 뜻을 알게 될 때까지는 내공을 쌓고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 큰 그릇을 갖춰야 됩니다. 본인이 그러한 것을 감당할 수 있는, 그걸 잘 해낼 수 있는 것을 다 갖추기 위해서는 경험을 하고 내가 안 해도 되는 그런 어려움을 뛰어들어 가지고 자꾸 겪으려고 노력하고 피하지 말고, 귀찮다고 피하지 말고 많은 사람을 도우겠다는 그런 사람을 사랑하는 마음을 많이 갖추도록 노력을 하시기 바랍니다. 본인의 사주가 결코 평범하지 않는 비상한 아주 비범한 사주를 가졌다는 것을 누구에게도 알리지 말고 본인만 조용히 알고 있어야 됩니다. 이 사람이 초년이 될 때까지는 이러한 사주를 가졌다는 것조차도 말해주면 안 됩니다. 그저 아주 어려울 때마다 하늘은 이 사람에게 조금씩 조금씩 도와주면서 그저 고비만 넘길 수 있도록 할 것입니다. 그러니까 주위에서 어떤 일이 있어도 이분의 사주를 누구에게 물어보거나 남이 알도록 하면 안 된다는 점을 꼭 명심하시고 끝까지 보호해주고 지키기만 해주면 되는 것입니다. 이상 대단한 사주 하나를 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